네, 아, 지난 삼십구 강에서 이렇게 미소 요소가 있을 때 이렇게 수평 방향으로 응력이 작용하고 수직 방향으로 응력이 작용할 경우에 이걸 약간 이렇게 회전하면은 여기 응력 상태를 어떻게, 어, 구할 수 있느냐, 모아원을 사용하면 우리가, 아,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강의를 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이어서 이렇게 수평 수직 응력이, 예, 존재하고 또 이렇게 면과 나란하게 전단 응력이 존재할 경우에 이 경우에 이렇게 약간 회전하면은 이때 응력 상태, 또 최대 수직 응력, 최소 수직 응력 어떻게 구하는지 삼십구 강에 이어서 계속 하겠습니다.
자, 세 번째 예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X방향으로 백 메가파스칼, Y방향으로 삼십삼 메가파스칼 수직 응력 받고 있고요. 자, 전단 응력은 이십팔 메가파스칼입니다. 이걸 미소 요소에다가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X방향 백 메가파스칼, Y방향 삼십사 메가파스칼, 그 다음에 전단 이십팔이죠. 자, 플러스입니다. 그러면은 X축을 바라보고 있는 이 면에서 플러스 이십팔이니까 윗방향으로 이렇게 이십팔 그리면 됩니다. 그럼 나머지 전단 응력은 이것과 마주보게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. 역시 크기는 이십팔 같고요. 자, 문제는 뭐냐? 사십 도만큼 회전된 요소에 작용하는 응력, 그 다음에 주응력, 최대 전단 응력 구하는 겁니다. 사십 도만큼 회전한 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기와 방향은 알 수 없지만 뭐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. 그러면은 모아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그마 축이고 타우축이죠. 요 면에서의 응력 상태 모아원에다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X좌표는 백이고요. Y좌표는 플러스 이십팔이죠. 이 좌표 좀 찍었습니다. 자, A점 요 면은 좌표가 삼십사에 이십팔이죠. B점입니다. 따라서 요 면이 A면이고요. 그거를 여기다 표시한 것이고, 이것과 구십 도, 즉 여기서 봤을 때 모아원에서 백팔십 도 위치에 있는 요 면이 B점이죠. 따라서 이제 모아원이 이 두 점을 통과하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B점의 좌표는 삼십사에 마이너스 이십팔이겠죠? 원의 중심 좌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그마 average는 이분의 시그마 x에다가 시그마 y 더하는 거다. 이분의 백에다가 삼십사 이렇게 하면 되겠죠? 그러면은 육십칠 메가파스칼 이렇게 나오겠죠? 그래서 이게 육십칠이다. 현재 이, 이런 미소 요소의 상태는 모아원에서의 어디 위치냐 하면은 이 위치가 되는 겁니다. 앞에 두 개 그 예제랑 좀 다르죠? 두 개의 예제는 어떻게 됐었어요? 회전하지 않은 이 위치가 이 위치였었어요. 이번에는 뭐가 존재해요? 전단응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회전하지 않은 이 미소 요소의 위치가 어디냐 하면은 여기다 이겁니다. 수직응력 시그마에다가 전단응력 이 좌표를 그려보면 여기가 되잖아요. 요 점이 회전하지 않은 미소 요소의 그 출발점이 된다. 예, 각도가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다 이겁니다. 이게 조금 시각적으로 보는 거랑 이해가 좀 안 될 수가 있는데 이 모아 원을 작도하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은 회전하지 않은 이 요소의 그 상태가 바로 여기 요 A점 이만큼 각을 가진 요 상태다. 왜 그러냐? 이 전단 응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좌표를 백에다가 이십팔을 그려보니까 좌표가 여기잖아요. 여기가 출발점이다 이겁니다. 예, 그거를 좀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원의 중심을 이렇게 구했습니다. 그럼 원의 반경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반경 구하는 식 R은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? 반경은 이게 지금 반경이잖아요. 그러면은 피타고라스 정리에 있어서 요거리 알고 요거리 알면은 그거에 제곱해가지고 루트 씌우면 되죠. 요거리는 이십팔, 그렇죠? 요거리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 요 좌표, 즉 백에서 여기 삼십사를 빼. 그럼 이 거리 나오잖아요. 그거를 이로 나누면 될 거 아니야. 그럼 요 거리 나오겠죠? 그걸 식으로 써보면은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루트에 이분의 시그마 x에서 시그마 y를 빼서 제곱을 하고, 그러면 그 거리가 뭡니까? 요 거리죠. 플러스 타우의 엑스와이 제곱, 이렇게 한 거다 이거지. 타우 엑스와이는 이걸 가리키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. 루트 이분의 백 마이너스 삼십사의 제곱에 이십팔의 제곱, 이렇게 쓸 수 있겠죠? 사십삼 점 삼 메가파스칼이 나온다 이겁니다. 우리가 원의 중심과 원의 반경 구했습니다. 사십삼 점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. 우리가 시그마 average 원의 중심이죠. 원의 반경 구하는 요식은 알아둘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는 사십 도만큼 회전했어요. 세타가 사십 도일 때 이 평면상의 응력이 어떻게 되겠는가? 그거 한번 구해보자 이겁니다. 자, 그럼 사십 도면은 모아원에서는 몇 도? 팔십 도. 그렇죠? 팔십 도만큼 가는 겁니다. 어디를 기준으로? 이 점을 기준으로. 이 면의 응력 상태를 나타내는 이 점을 중심으로 팔십 도, 즉 이 직선으로부터 팔십 도만큼 돌아가는 거죠. 그럼 우리가 시그마를 구하려고 그러면은 여기서 요 좌표 요걸 알아야 되잖아요. 예, 그러면 요 각도를 알아야 되겠네. 돌아간 각 팔십 도는 좋은데 그러면 요 각은 얼마냐 이거죠. 그럼 일단 요 각을 먼저 구해야 되겠네요. 요 점을 우리가 피 원점이라고 하고 여기서 한번 해보죠. 탄젠트 에이씨피 원 요 각을 얘기하죠. 이거분의 이거 하면 되잖아. 탄젠트니까. 그러면은 수평 거리는 요 거리는 여기 백에서 육십칠 빼면 되겠죠? 그럼 얼마예요? 삼십삼이겠네요. 수직은 이십팔 이렇게 되죠? 계산하면 영 점 팔사팔이 나오고, 그러면은 에이씨피 원 요 각도는 사십 점 삼 도가 나옵니다. 그러면 여기 사십 점 삼 도고 여기는 삼십구 점 칠 도가 나옵니다. 그럼 여기 D점 좌표 구할 수 있겠죠? 세타가 얼-, 몇 도? 사십 도. 시그마 세타는 여기 average에다가 이 반경의 코사인 삼십구 점 칠 도 하면 되겠죠? average가 육십칠 플러스 반경이 사십삼 점 삼에 코사인 삼십구 점 칠 이거 계산하면 되겠어요. 그래서 백 점 삼 메가파스칼 이렇게 나오고, 타우 세타 하면은 위치가 지금 위에 있기 때문에 이 거리잖아요. 마이너스죠. 마이너스 사십삼 점 삼에 사인에 삼십구 점 칠 하면 되겠죠? 마이너스 이십칠 점 칠 메가파스칼이다. 이렇게 해서 사십 도 회전한 단면에서의 수직응력과 전단응력 다 구했습니다. 이제 D prime 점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 D prime 그러면 시그마 세타 prime 이렇게 쓰고요. 육십칠에서 요거 빼기 해주면 되죠. 사십삼 점 삼에 코사인 삼십구 점 칠 이거 해주면 되겠습니다. 삼십삼 점 칠 메가파스칼 나오고요. 타우 세타는 계산할 필요 없이 마이너스와 플러스로만 바뀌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러면은 표시를 해보겠습니다. 시그마 세타 여기 백 점 삼 이렇게 되고요. 타우 세타 이 요소에서는 플러스면에 대해서 마이너스니까 좌표축 마이너스 방향으로 내려가면 됩니다. 이십칠 점 칠 나머지 타우는 이렇게 서로 마주보게 그리면 되고요. 여기는 당연히 백 점 삼, 그 다음에 D 플러스 점 삼십삼 점 칠이죠. 요 점 여기 백팔십 도 관계니까 여기서는 요소에서는 구십 도 관계가 되면 되죠. 삼십삼 점 칠 이렇게 되겠다 이겁니다.
됐나요? 최대 주응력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. 최대 주응력은 어느 점이에요? 이 점이죠? 최소 주응력은 이 점입니다. 이 점 어떻게 구해요? 여기 요거리에다가 여기 반경하면 되겠죠? 예, 요거리 알고 있고 반경 아니까 더하면 되겠죠? 에다가 주응력 시그마 원은 육십칠 더하기 반경 사십삼 점 삼 되겠다 이거죠. 백십 점 삼 메가파스칼이다. 최소 주응력 시그마 투는 육십칠에서 반경만큼 빼주면 되겠죠? 네, 이 위치니까 육십칠에서 반경 빼면은 남는 게 요거잖아요. 계산하면은 이십삼 점 칠. 최대 전단응력 뭡니까? 이거죠? 이게 최대치. 절대값으로 하면 이게 또 최대치 이렇게 되잖아요. 이게 반경이랑 같죠? 이렇게 되겠다 이겁니다. 주응력이 발생하는 각도 어떻게 됩니까? 주응력은 여기서 발생하잖아요. 그렇죠? 이 최대 주응력이 발생하는 각도는 요 각도니까 이 세타 피의 관계가 있죠? 요게 이 세타 피가 되겠죠. 왜 그래? 여기서부터 사십삼 점 삼 도 돌아가면은 피 원 포인트가 나오니까 이게 주응력이니까 이 세타 피가 사십 점 삼입니다. 따라서 세타 피는 이십 점 일오 도가 되겠다. 자, 이 점도 발생하는 각도 구할 수 있겠죠? 점 삼 플러스 백팔십 이렇게 되겠죠? 그래서 이로 나눠주면 됩니다. 최대 전단응력이 발생하는 점, 그거를 우리가 S라고 표현하겠습니다. 이 점이죠. 에스 원, 여기는 에스 투, 양의 값이니까 이걸 에스 원으로 한 겁니다. 따라서 그 각도는 어떻게 되겠어요? 여기서 이렇게 거꾸로 돌아가야 되겠죠? 이 점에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게 거꾸로 마이너스 방향입니다. 모아원에서 거꾸로 돌아가야 되겠다. 그 각도가 얼마입니까? 여기 직각에서 사십 점 삼 도 빼면 되겠죠? 사십구 점 칠입니다. 마이너스 방향이죠? 이게 두 배 세타 에스 원 이렇게 되겠죠? 따라서 최대 전단응력 발생각은 두 배 세타 에스 원이 마이너스 사십구 점 칠이니까 세타 에스 원은 마이너스 이십사 점 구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. 한 페이지에 이 그림을 보면서 쓰려고 하니까 글자가 좀 많아졌죠. 예. 모아원 약간 까다로운 문제죠. 예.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모아원 작도 방법을 이해를 하면은 그냥 기하학적으로 이 값들을 다 구할 수 있습니다. 뭐 이 점, 이 점 다 구할 수 있잖아요. 뭐 이런 각도 거리 관계 기하학적으로 쉽게 구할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모아원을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응력 상태가 이런 응력이 있다. 그럼 이면에서의 응력, 이 점에다가 백에 이십팔이니까 요 점이 되고 요거는 요 점이 돼서 두 점을 통과하는 원을 그린다. 원을 그리면 우리가 중심까지 거리 구할 수 있고 반경도 구할 수 있으니까 A점에서 예를 들어서 팔십 퍼센트 회전한 이 점의 좌표 기하학적으로 코사인, 뭐 사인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고, 주응력도 여기서 각도 계산할 수 있으니까 주응력은 여기까지 average 원의 중심에다가 반경 더하면 되는 거죠. 최대 전단응력은 플러스로 본다 그러면은 이 점이 되는 거죠. 주응력 각도는 여기가 기준점이 되니까 여기서부터 우리가 요 좌표를 아니까 요 거리, 요 거리를 알잖아요. 그래서 탄젠트 해보면은 요 각이 나온다. 요 각이 뭐야? 모아원에서는 이 세타 P 관계다. 두 배각 관계다. 그럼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. 플러스 전단에 대해서 최대 전단응력 발생각 이렇게 해보면은 여기서는 반대 방향으로 도니까 마이너스로 돌려야 되겠다. 그럼 계산해보면은 마이너스 사십구 점 칠이니까 발생각 구할 수 있다 이겁니다. 여러분들이 이 모아원 작도법을 알면은 이렇게 요소가 이렇게 회전했을 때 응력이 얼마나 걸리는지, 또 주응력이 얼마나 걸리는지, 주응력이 발생한 각도 어떻게 되는지 기하학적 관계로부터 구할 수 있습니다.